오늘 해볼 게임은 귀귀귀그귀그귀긴기가 응쿠라고 고양이 마리오입니다. 아, 가보도록 하자. 가자. 아, 이 노래였어. 사실 제가 이거 어릴 때 해봤답니다. 이거 죽여지던가? 코인? 오케이. 못 먹는 거고. 여기 치면 버섯이 나오죠? 오케이, 저기 나오고. <laughs> 아! 이런 게 있었어? 있었다. 아, 초등학생 때 기억이라 부정확하구만. 날 믿지 말자. 제가 이걸 또 초등학생 때 무려 1단계를 깨봤던가 내가? 그때 못 깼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. 일단 한번 가봅시다. 뭐 몰랐어요. 이거 세이브가 되나? 되네? 야, 하지만 여기는 확실하게 기억나. 이 아래 떨어지면 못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. 맞나? 점프해서 지나갑시다. 어! 이거는 몰랐는데? 아이씨. 안 돼! 그러면 미리 밟아주고 블록을 띄운 다음에 가자. 이렇게! 아, 이건 기억난다. 구름 이거 낮게 있는 거 저거 뭐지? 죽는 걸로 기억. 아, 이건 뭐야? 아씨, 하늘에서 저기 떨어지네? 그래서 딱 바로 빼주고. 그렇지. 홀리 쉣. 개 잘하죠? 야, 레이저 어떻게 피할까? 이렇게! 클리어 했다 이 말이야. 어? Level up. 다음 단계 될. 어? 엥? 야, 이거 어떻게 깨 그러면? 넘어가야 되나? 이거 넘어가졌던 것 같기도 하고. 이렇게! 왜 저 뒤에 뭐가 있지? 야, 이거 내가 직접 들어가. 그런 거 안 돼? 여기 떨어지는 게 정답인가? 떨어져 볼까? 죽잖아. 헤, 넘었다. 아. 저거를 보이게 하고 내려야 되나? 이게 뭔 의미가 있냐? 야, 설마 그냥 넘어오고 깃발 잡으면 되는 건데 내가 혼자서 설레발 치다가 열 몇 번 더 쳐 죽은 거야, 설마? 이건 뭔 블럭이지? 으아, 씨, 일본어라 모르겠어요. 설마 여기까지 만들었다 이런 내용은 아니. 어? 이게 위에 거라고? 어? 야, 저 설마 독버섯이라고 해라? 까맣네 좀. 아, 인정. 이건 내 잘못. 내가 독버섯이라고 하라고 했잖아. 내가 시킨 거니까 뭐. 아! 아니 이거 아까 안 나왔는데? 나와라. 나 들어간다. 오! 어, 안 돼! <laughs> 야, 이거 월드2가 있었구나. 어릴 때는 없었는데? 대용 대용.
아, 이게 뭐야? 와, 놀래라. 미안합니다. <laughs> 내가 먹을 거야. 나 개쎄가 아니라 너무 세잖아. 멀리 가자. 야, 이거 알까기, 알까기. 떼용 다. 아, 안 돼! 이거 뭐야? 아니, 알까기 하고 싶게 만들어 놨잖아. 서운하다, 얘야. 알까기 그래도 해. 아, 3개짜리 무조건 해야지. 여기 그거 나온다. 아! 누구십니까? 예, 죽어주십시오. 말은 잘 듣네? 저거 위에 구멍이 왜 뚫려있지, 한 칸? 뭔가 굉장히 불안한데? 아! 아니, 어그로를 위해서 끌어놓고 블럭이 있었는데, 그렇지. 이건 뭐야? 미친놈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왜 부셔지냐고. 너무하네. 아! 이 새끼 개무섭게 생겼어. 아! 개무섭게 생겼어. 한 번 더 나오나 설마? 아니지? 세이브 포인트. 아, 위에 벽돌이 왜 다른 색이지? 불안해요! 아, 이거 뭐야. 아니, 너까지 떨어지면 안 되지. 넌 색깔이 똑같잖아. 불안하게. <laughs> 오, what? 오케이, 제작자. 너 잘해. 아, 앞으로 가볼까? 떨어져! 이 사이로! 그렇지! 이거로구나. 이거는 버섯을 먹고, 아, 버섯을 저 새끼한테 먹여. 그럼 애가 떨어지지 않을까? 와, 나 천재인가? 범인이라면 내가 직접 먹는 선택을 했겠지. 와, 미친놈, 미친놈. 와, 저 초록색 이건 뭐냐? 먹어볼까 말까, 먹어볼까 말까, 먹을까? 아, 이건 먹어봐야겠지? 어? 뭐야? 야, 이거 설마 주황색 맞으면 죽는다는 그런 소리는 하지 말아줄래? 하지만 난 피할 수 있어. 오케이. 이걸 사람이 어떻게 피해? 야, 이 초록색은 그래서 뭐였던 거야? 아! 아, 유도탄인 줄 알았어, 순간. 와, 어떻게 내가 있는 곳만 저렇게 쑥쑥 쐈지? 아, 안 돼! 내려가는 건 안 밟고 점프로 넘어가야 되는구나. 아, 근데 이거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위로 올라가면 죽으려나? 어, 된다. 야, 근데 이래도 돼? 오! 마침내 찾아내고야 말았습니다. Hidden world. Welcome to 오아타 존. 오아타가 뭐야? 근데 111이야. 왜? 난 중간으로 갈래. 뒤지잖아. 오른쪽이네. 아, 왼쪽이네. 아. 야, 오아타 믿는다?
아, 오아타 개새끼. 야, 설마 여기까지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? 정상적으로 가도 뭔가 죽을 것 같다는 안 좋은 생각이 막 마구마구 드네 이거? 떨어져. 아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! 이거는 예상했지. 너 못해 오아타. 아, 정직하게 가는 거네. 어! 어! 씨. <laughs> 아, 얘 좀 끔찍하게 생겼어. 얘도 뒤로 넘어가야 될까? 넘어가 보자. 넘어가! 아씨, 빨리 밟을걸. 넘어가! 바로 밟아. 이렇게지, 이거지. 응? 이 고양이를 어떻게 보내? 야, 너 혹시 내 친구니? 너도 고양이긴 하잖아, 그래도. 아니구나? 아, 난 제가 암컷인 줄 알았네. 수컷이었네. 아니면 얘가, 야, 깨달았다. 얘가 자기를 무시하고 지나가니까 서운했던 거 아닐까? 오히려 얘를 타주면, 오오오! 이건 예상 못했는데? <laughs> 그래, 아이, 친구가 서운했네. 아, 미안하다. 내 잘못이네. 어, 꽃이다. 이 화염꽃. 그지, 뜨거운 꽃을 먹으면 사람이 죽는 게 맞지. 내 실수다. 야, 근데 이런 건 하지 말자. 응? 이런 건 하지 마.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근데 이거 블록 칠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, fucking I'm rich. 난 부자야. 그런 꿈을 꿨습니다. 부자가 될 수 없는 운명이구나. 오지마, 슬프니까. 여기 어떻게 지나가는 거지 그럼? 점프는 높이가 안 돼. 저 구름 설마 밟아질까? 안 되네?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! 야, 뭐야! 아, 본 사람 있어요? 와, 이거 진짜 배신감 너무 느껴지네. 먹으니까 블록 생겨. 와, 미치겠네. <laughs> 아, 뭐가 있었구나. 그러니까 먹는 게 맞았네. 먹고 뒤로 안 와봐서 몰랐어. 이거 밟아볼까? 아! 미안합니다. 살 빼고 올게요. 이렇게 이렇게. 이거 밟지 말자. 밟아볼까? 그래도? 아! 아! 아니, 미친 새끼야. 날 뒤로 밀다니. 피스위치. 얘는 믿어도 될까? 피스위치야, 내가 널 믿어도 될까? 아, 미친 새끼. 야! 아, P를 안 누르고 그냥 가는 거야? 내가 세이브를 세이브하면 안 될 것 같은 위치에 세이브가 있네? 오른쪽 왼쪽 둘 다 투명 블록으로 막혀있을 것 같은. 아, 왼쪽이 부셔지는 블록이었잖아요? 오른쪽에 잔디, 저거 잔디 아니야. 가시라는 거에 제 명예를 겁니다.
아니네? 근데 명예라는 게 내가 있을까? 내가 명예라는 게 있었을까 애초에? 아니, 없었어. 야, 얘는 뭐야? 얘 내 친구야? 내 친구야? 대답 좀! 친구네. 날 던져주고 갔어. 아! 피해주면 되는데 그냥? 뭐야? 자! What? 너 점프도 하는 놈이었어? 그렇지. 이거 하나짜리 밟으면 안 될 것처럼 생겼는데 밟지 말걸. 이거 내가 뛰는 거 아닌데. 잘 뛰면 되지 않을까? 그렇지, 그렇지! 뭐야, 이거 밟아도 돼? 하늘로 올라간다. 그럴 것 같더라. 뻔해. 나도 알지 이제 이 정도는. 오케이, 이건 몰랐다. 죽어주마. 그래 그래 그래, 죽어주마. 밟고 바로 가. 이 아래 블록을 왜 만들어? 아! 오. 그럼 얘 머리를 밟고 이렇게 이렇게. 내 친구 왔어. 어? 친구야. 거북이, 너 내가 들고 갈래. 가 아니라 이걸로 죽이는 거구나. 아, 여기서 100번째 죽음 전에 깨고 싶다. 야, 이거 빨라! 이거 내가 빨라! 내가 빨라! 죽여! 죽인 거 같은데? 죽였어! 그냥 내가 느린 거였구나. 그랬구나. 야, 저 왼쪽 위에 고양이는 뭐야? 아! 아? 빨리 갔어야 돼? <laughs> 불똥까지. 아, 잠깐만, 이거 어렵겠는데 이제? 이거 뭐야? 온하면 뭐가 돼? 빨라! 빨라! 아, 씨발 빨라! 야! <laughs> 아, 느리다며. 근데 감히 예상하건대 뭔가 끝에 가면 앞에서 이 블럭을 on을 했어야 지나갈 수 있는 뭐 그런, 이 새끼 뭐지? 그런 공간이 나올 것만 같다. 편의점 왔는데 아메추 해주세요. 아, 근데 굉장히 어려운 게 제가 편의점을 잘 안 가요. 편의점을 거의 안 가서 편의점에 뭐가 있는지 내 머리 위에 뭐가 있는지도 몰랐네. 오, 뺐다. 아, 근데 여기를 내가 지나갈 수 있을까? 지금이니가 아니라, 야, 이건 못 지나가잖아! 오늘 해야 되나? 잠깐. 아, 나 자꾸 왜 오늘 하고 싶지, 이거? off를. 그런가? 해탈해서 욕을 안 하고 있는 건가? 오늘 해야만 할 것 같아. 그러네, 오늘 하니까 얘가 짧아지네. 내 예상은 틀린 적이 없어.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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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 아! 어! 어! 아. 이거 뭐야. 아니, 도대체 고양이는 왜 용암에서 살아갈 수 없게 진화를 한 거야? 고양이가 용암에서 살 수만 있었어도 내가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. 미리 들어가기!
야, 저거 개짧아. <laughs> 두 칸짜리는 왜 만든 거야? 아, 저거 귀엽다. 아! 제발! 오! 세이브! 예! 아, 이 뭐야, 이 가시 이건. 아니, 저 블록이 날 배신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는데. 이거 쿠파 브레스인가? 김치가 날아오는데? 핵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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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? 어디로 피했어야 됐지? 지금! 이거 어떻게 피해요? 피하긴 했어. 지금. 지금. 저거 트램펄린 같은 거 밟으면 또 죽겠지? 아, 이걸 예상하지 못한 내가 밉다. 예상할 수 있었지 않나. 지금. 지금 밟았다. 홀리 몰리. 지금이니! 아, 이거 물음표 박스 밟으면, 아, 나 이거 못 참겠는데? 눌러봐. 아! 내 친구 나왔다. 야, 이 새끼 너랑 올라가나 얘도? <laughs> 그래, 잘 가라. 어? 쿠파 자리인데? 아니, 이걸 왜 너가. 근데 방금 딱 깨달은 게 있죠? 이거 독버섯분에서 전마 독사라는 거다. 굉장히 마음에 드는 시나리오인걸? 아, 친구야, 이거 한 무바라. Try try. 이 타이밍에? 죽였다! 죽었다. 이번에야말로 성공한다. 독사를 하고 너가 살아남아야지, 임마. 죽고 같이 동겨워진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? 깔끔. 너 죽어. 이제 내가 새로운 쿠파. 끗! 피치공주! 아니, 잠깐만. 내 공주님 어디 갔어? 공주님! 아, 내 암컷 고양이. 안 돼. 사실 근데 찾아보면 엔딩이 두 개래요. 저게 엔딩 하나가 맞다는데요? 근데 저 새끼 누군데 내 공주 놔두고 지가 저 자리를 꿰찬 거야? 엔딩이 하나가 더 있는데, 던지는 애가 스프링을 밟고 날아갈 때 내가 던지는 애한테 잡히면 던져짐과 동시에 이 위에 블록으로 옮겨질 수 있나봐. 지금이니? 이렇게 이렇게. 어, 이거구나. <laughs> 나 몸통밖에 안 보여. 야, 얘 뭐야? 자세히 보니까 사람이 아니라 닭이네, 진짜로? 뭐야? 메로니아. 다예요? 와! 엔딩. 아, 나 몇 번 죽었는지 궁금하다.